영상 시작에 앞서 마일리지가 7월 1일에 초기화되기 때문에 잊지 마시고 내일까지 모두 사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6월 29일 점검 후 23토츠 시즌과 신규 상품들이 나왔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무과금 유저분들은 빠친코 존버를, 평소에 현질을 하시는 유저분들은 점프업 BP카드를 제외한 상품은 구매를 지양하시고 토츠 빠친코 존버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점프업 BP카드부터 살펴보면 까는 재미는 없겠지만 순BP로 최소 50배, 40배를 얻을 수 있기에 효율만을 추구하신다면 현시점 가장 좋은 상품이며 이번 토츠 자체가 맛도 없기에 오히려 가장 좋은 선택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항상 평타 이상은 해주는 프리미엄 플러스 패키지는 한방도 있고 평균 효율도 현시점 40배 정도로 나쁘지 않지만 점프업 BP 카드에 비하면 비교적 별로 같아 보이며 BP 5월 선수팩 상자, 모두의 토츠 상자, 알쏭달쏭 토츠 상자, 나머지 패키지와 썸머 SSS 상점 모두 한방은 있지만 구성품에 포함된 BP카드나 일부 선수팩의 구성이 아쉬워서 한방을 바라지 않는 이상 구매는 지양하시는 게 좋아 보입니다. 참고하셔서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